광천토굴 까나리 액젓 2.2kg 가격은 구매문의 1533-5930. 신바람 농산물TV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신바람 농업네트워크 수산물 코너 까나리 액젓 2.2kg 판매합니다. 14에서 16도의 일정한 온도와 85% 이상의 습도의 토굴에서 저온 숙성하여 맛과 향이 뛰어난 품질 좋은 젓갈이 만들어집니다. 건강을 생각하여 만든 저염 젓갈로 간편하게 먹을 수 있으며 찌개, 구이 등 다양한 요리에 사용할 수 있는 식재료입니다. 광천토굴 젓갈 까나리 액젓. 광천토굴 까나리 액젓 2.2kg입니다. 광일 까나리 액젓 특징입니다. 까나리 액젓 상품 상세 정보입니다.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. 판매가격 15,000원 4,000원 추가. 2병 이상 구매 시 무료 배송. 광천토굴 까나리 액젓 2.2kg 판매합니다. 구매문의 010-7135-5930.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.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